안녕하세요, 김인웅입니다. 오늘은 여기 성남동에 위치한 여기 거북시장에 와봤는데요. 여기에 이제 노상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현업직분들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어떠한 환경에서 여기서 일을 하고 계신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서 알아보시겠습니까? 같이 가시죠. 여기는 성남 거북시장 노상주차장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인터뷰도 진행해보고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하시는데 방해 안 되도록 하고 제가 안전에 유의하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근무하시는데 바쁘게 잠깐만 시간을 내주셨으면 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근무하신 지는 여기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아, 예. 저 기간제 6개월 하고요.
네.
지금 2년 8개월 됐거든요.
네네.
예, 3년 2개월 됐네요. 예, 예, 예.
3년 2개월. 아, 여기 근무하시면서 보람됐던 일, 아니면 저희 공단에 계시면서 좋았던 점, 뭐 그런 것들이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제일 좋은 건 지금 같은 경우 뭐 코로나 있어가지고 뭐 일자리 잃는 사람들도 엄청 많으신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일자리 잃는 건 아니고 계속 저 유지를 하면서 뭐 급여, 월급이라 그러죠. 월급 꼬박꼬박 나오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 크게 지장은 없으니까 그거가 지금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복지 같은 거 잘해 주시려고 하는 거를 제가 이제 보고 예, 그게 만족스럽습니다. 그쪽은.
아, 예.
네, 복지 쪽 잘해 주시려고.
아니면 여기서 지금 일하시면서 좀 뭐 애로사항이나 좀 힘든 점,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예, 크게 뭐 애로사항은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예.
네.
근데 이제 큰 일 볼 때 조금 이제 거기 좀 그래도 어차피 거기 들어가서 좀 있으니까 예, 그렇게 되고 혹시 급한 화장실 말고 뭐 다른 거는 뭐.
<laughs> 아, 지금 불편한 점은 그러면 화장실 말고는 뭐 또? 예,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여기 공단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회차로 8년 차입니다.
8년 차. 지금 뭐 입사하신 지 8년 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여기 공단에 입사하셔갖고 좋았던 점이나 뭐 보람된 점, 뭐 긍정적인 점이 혹시 있으셨나요?
이 나이에 그 시설 공단 자체에서 일한다는 그 자체에 또 보람도 느끼고 또 여기 또 이사장님이 또 신경도 많이 써주셔서 여러 가지로 편한 점은 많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뭐 여기 와갖고 일하면서 이 동료들을 많이 만나고 좀 보람도 많이 느끼고 예, 좋은 동료들 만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다른 거에서 다 보람 느끼고 좋습니다. 일하는 거.
<laughs>
너무 뭐 건강에도 좋고, 예, 참 좋고, 시설공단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지금 오늘 해가 엄청 세갖고 선글라스 쓰신 것 같은데도 눈이 부신데 그런 건 좀 괜찮으세요?
그런 거를. 어우, 이제 모자 이거 외에는 또 더 이상 안 되잖아 지금.
<laughs>
어쩔 수 없죠. 어떻게 합니까? 응. 눈 엄청 부십니다. 이게 한 3, 4시 정도 되면은 해가 있을 때는 이게 해 있는 쪽 바라보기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주차 매니저님분들이 쉬시는 공간이신데 여기 한번 어떤지 한번 상황을 볼게요. 이렇게 사람 한 분 정도 딱 들어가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되고 에어컨도 있고 이렇게 창고 겸 옷장도 이렇게 따로 있네요. 이렇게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딱 사람 한 분 들어갈 정도로 되시고 여기 계시면서는 이제 주차한 쪽이 잘 안 보여 갖고 이게 여기서는 점심 식사만 하시고 나머지는 다 밖에서만 생활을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 냉장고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냥
네, 어려운 거 말고 그냥 간단하게. 여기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005년 1월 1일.
아, 2005년?
네.
이제 15년 되셨네요, 이제.
만 16년째.
만 16년째.
네.
여기 입사하시면서 저희 공단에 좋았던 점이나 뭐 보람된 점, 뭐 긍정적인 점이 좀 있을까요?
좋았던 점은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는 곳으로서는 저는 마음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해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뭐 저희 공단에 뭐 자랑할 만한 거나 뭐 그런 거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모든 것이 복지적인 면이나 저도 서구 주민으로서 같이 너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향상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그 일하시면서 그러면 16년 정도 되셨는데 이런 불편하신 점이나 애로사항, 뭐 힘드셨던 점이 있을까요?
지금, 그전에는, 지금 우리가 1시간 동안 점심시간 있기 전에는 점심을 못 먹고 일을 했어요.
그쵸, 네.
그거가 많이 개선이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희는 복지적인 거는 전혀 혜택을 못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들 쪽에서는.
네네.
근데 지금은 많이 향상이 돼갖고 점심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이사장님이 많이 편의를 봐주신 거죠.
제가 이사장님들 계속 모셔왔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이번 이사장님이 일을 제일 많이 하시면서 저희한테 많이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러면 이제 저희 공단에 있으시면서 여기서 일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이나 그런 건 없으신 거네요, 지금 일하시면서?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화장실 같은 것도 저 밑에서는 풍산 자동차 공업소라고 이용하신다는데 여기는 어디서 이용하세요?
네. 네네. 저 여기요. 이 건물.
어휴, 자.
저 여기 건물. 이 건물 안에 골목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어요.
아, 골목에 들어가면은?
네네. 아, 맞아. 화장실도 불편했는데 저희가 오래되고 저도 오래되면 이제 사장님들하고 많이 친해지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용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열어주셔서 이용하라고 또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뭐 자주 이용하시는 데가 있으면 어떻게 업체 홍보라도 한번 해드릴까요, 그러면?
네, 그런 저요?
네, 어디가 좀 편의를 좀 많이 봐주시나요?
저희는 롯데리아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해요.
롯데리아?
네.
거기는 개인 사업자가 아니라 제가 <laughs> 홍보를 해드릴 수 없네요, 거기는.
거긴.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거기는 이제 여러 사람이 들락날락 거리니까 저희도 사장님한테 이용을 해도 그 사장님은 뭐라고 하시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용하기가 참 좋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긴 시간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뭐 바쁘시겠지만 짧게 인터뷰 좀 잠깐 가능할까요?
네.
예. 아, 여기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16년?
오, 16년 되셨어요? 2004년?
5년.
5년? 아, 엄청 오래되셨네.
2005년 1월 1일. <laughs>
<laughs> 저희 그럼 공단에 입사하시면서
네. 잠시만요.
네네네.
네, 말씀하세요.
네.
무슨 말을 했는지 잃어버렸네.
아, 아닙니다.
<laughs>
지금 저희 공단에 입사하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일하시면서 뭐 보람된 걸 느끼셨던 게 있으실까요?
네. 맨 처음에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시작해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다른 데하고 비교했을 때 월급도 너무 적고 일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개선이 됐어요. 너무 많이 변해갖고 지금은 이 나이에 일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환경 개선도 너무 많이 됐고 고객들 그 정신도 너무 많이 변해서 맨 처음에는 막 도둑년 취급당하고 <laughs> 그러면서 막 도주차들도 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자기 차 지켜줘서 너무 고맙다 그러고 막 그래서 그럴 때는 어쩌면 내가 아, 그런 고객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laughs> 음. 어. 그거 엄청난 보람을 느끼셨네요, 그거는.
<laughs> 네, 처음에는 많이 울었어요.
<laughs> 아, 많이 힘드셨구나.
<laughs> 근데 많이 힘들었어요. 진짜 도둑년 소리도 듣고 길거리에다 근거 놓고 니네들 도둑질하는 거 아니냐는 소리도 듣고 돈 600원 달라 그러면 땅바닥에다 집어 던지고 가고.
아이고. 아, 너무하네. <laughs>
<laughs>
아유, 그런 비매너인 사람들도 계시다니.
네, 그냥 씩 가버리면 돈 달라 그러면 왜 돈 달라 그러냐고 땅에다 근거 놓고 왜 돈 달라 그러냐고 이러고 그러는데 요즘은 주차할 공간이 모자라서 그런가 너무 고맙다 그러고 자기 차 봐줘서 고맙다 그러고 내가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줘서 고맙다 그러고 이렇게 많이 고객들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보람된 것 같습니다, 그거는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저희 공단에 지금 이제 여기서 근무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뭐 애로사항, 어려웠던 점 같은 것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들어서 이렇게 많이 힘들었었어요, 우리가.
네.
그랬는데 뭐 지금은 그때는 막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었고, 예.
그쵸.
근데 지금은 화장실 갈 수 있게끔 다 해주셨고, 이 주차 부스에 에어컨도 설치를 해주셨고, <laughs> 또 정수기도 놔주시고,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점심시간도 제공해 주시고, 네.
네, 지금 이사장님이 바꿔주시죠, 그거는.
근데 저희가 점심시간이 없어서 그냥 뛰어다니면서 밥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힘들었었는데, 좀 그런 게 좀 있어서
네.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게 좋아요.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우리 이 사장님도 오셔가지고 많이 많이 신경 써주시고, 그러니까 우리 그 전에 있던 팀장님들보다 박찬호 팀장님 오시고 막 이러면서 박찬호 팀장님 너무 많이 많이 애쓰셔 주시고 가시고, 서영석 팀장님도 너무 많이 애써주시고 많이 애써주신 것도 같아서 지금 많이 변했어요.
네.
앞으로 다 카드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동전이 너무 무거워. <laughs> 그렇죠. 카드로 하시면 더 좋죠. 동전이 무거워요. 어깨 아파.
와, 지금도 동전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지금 한 10,000원? 10,000원 넘게 들어있어요.
10,000원 넘게. 무게가 상당하네요, 이게 지금.
어깨 아파서 덜어놓고 오고 막 그래요. 네. 일주일이면은 잔돈을 한 10만 원 이상을 가서 갖고 와야 돼요.
계속 은행만 가서?
예, 은행에 가서 입금시켜야 돼요. 돈 너무 많이 들이고. 안 들어오는 데는 안 들어오는데 여기는 시장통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쓰다, 쓰다, 쓰다. 네, 나오세요, 오라. 오라, 오라.
어이구.
나가시나요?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짧게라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쉬운 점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뭐 이제 여기 주차 라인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주차 차량 같은 게 좀 많이 작아서, 그러니까 주차 라인이 차에 비해 작아서 이제 경차 같이 조그만 차들만 좀 편하지, 요즘 나오는 이제 우리나라 차들에 비해서 좀 많이 작은 것 같아요. 그거 문제랑 이제 개들이 똥 싸고 오줌 싸고 하는 것들 좀 이제 그거는 이제 시민 의식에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 여기 노상 주차에서는 스톱바를 설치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설치할 수가 없어 갖고 좀 많은 차들이 가끔씩 이제 차 뒤에 보이는 이렇게 보도블록 여기다가 이제 부딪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조금만 더 개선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환경에 만족하시고, 지금 햇빛도 뜨겁고 이제 날도 덥고 했지만 이제 날 추워지면 또 이제 그거대로 이제 힘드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사장님한테도 감사드리는 부분이고, 많은 부분들을 바꿔주셨다고 합니다. 이제 돈 수입하는 것도 이제 안 모여서 하는 거 바로바로 이제 입금하는 식이어갖고 그런 부분들도 편하다고 해요. 그래갖고 엄청나게 많은 게 변해서 많은 부분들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여기 일하시는 분들 방해되지 않게, 교통에 방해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촬영을 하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사업장 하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